안녕하십니까. 에어타카 전문가 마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JITOOL 제일타카에서 생산되는 722 타카, 알루미늄 작업 타카라고도 하는데 이 722 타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 722 타카의 주 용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어요. 주 용도는 간판 프레임 작업이라든지 방송국 세트 작업, 알루미늄 판재 접목 작업, 팔레트 수출 포장에서 목재의 각금과 우금을 고정하는 작업이라든지 두꺼운 합판 접목 작업에도 사용을 많이 하고, 특히 샌드위치 판넬 위에 고정시키는 작업에도 사용을 많이 합니다. 다음은 이 722 타카의 부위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배기카바가 있고, 트리거가 있고, 안전 레바가 있고, 가이드가 있고, 클릭 레바가 있고, 클릭 레바를 누르면 타카핀을 넣을 수 있는 매거진 A가 있고, 타카핀을 밀어주는 매거진 B세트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 722 타카의 타카핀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클릭 레바를 눌러서 매거진 B세트를 밑으로 내리고 타카핀의 벌어진 부분을 위로 향하게 이 매거진 A에 넣고 매거진 B세트를 밀되 이 클릭 레바를 누르면 이렇게 찰카닥 걸립니다. 이 상태에서 에어를 꽂고 세 번째 손가락으로 안전 레바를 당기고 두 번째 손가락으로 타정을 하시면 작업이 가능한 겁니다. 다음은 이 722 타카의 타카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앞에 숫자 7은 타카핀 폭을 의미하고 뒤에 숫자 22는 최대 사용할 수 있는 타카핀 길이를 의미하는데, 일반 422 타카에 들어가는 타카핀이라든지 1013 타카, 1022 타카에 들어가는 타카핀보다 훨씬 굵고 강하기 때문에 강한 접목 작업에 사용을 많이 합니다. 타카핀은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타카핀 폭은 7mm고 앞에 두께는 1.05mm가 되고 측면의 두께는 1.25mm가 됩니다. 그리고 타카핀 길이는 7mm, 10mm, 13mm, 16mm, 19mm, 22mm가 나오고, 특히 간판 프레임 작업에서는 10mm 710 핀을 사용을 가장 많이 하고 방송국 세트장에서는 22mm를 사용을 많이 합니다. 다음은 722 타카의 이 피스톤이라고 하죠.
요 피스톤이 마모가 됐을 때 아니면 부러졌을 때 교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 피스톤은 윗면이 매끈하고 아랫면이 홈이 파여 있는데 이 722 타카 피스톤은 조립을 할 때 이 홈이 파여 있는 부분을 위로 향하게 이렇게 조립이 돼야 됩니다. 가이드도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홈이 파여 있기 때문에 견고하게 고정이 되는 거죠. 다음은 722 타카에 사용하는 타카핀을 놓고 에어를 꽂고 한번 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클릭 레바를 눌러서 매거진 B세트를 밑으로 내리고 홈이 파여 있는 부분을 매거진 A에 넣고 매거진 B세트를 밀되 이 클릭 레바를 누르면 이렇게 고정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 에어를 꽂고 세 번째 손가락으로 안전 레바를 당기고 목재에 대고 트리거를 당기면 타정이 되는 거죠. 오늘은 JITOOL 제일타카에서 생산되는 722 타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